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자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전해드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경상남도 창원시에 거주하시는 74세 김영수님의 이야기입니다. 30년간 성실하게 운영해오신 자동차 부품 공장을 아들에게 물려주었는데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깊은 생각에 빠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작은 부탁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영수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김영수님은 젊은 시절부터 남다른 사업 수완을 보이셨습니다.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공장에서 일하기 시작한 그는 20대 후반의 작은 자본으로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소규모 공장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작았습니다. 직원 5명에 월세로 빌린 작은 공장에서 시작한 사업이었죠. 하지만 김영수님의 성실함과 끈기, 그리고 무엇보다 품질에 대한 철저한 관리로 회사는 조금씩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 들어서면서 국내 자동차 산업이 급성장하자 김영수님의 공장도 덩달아 커졌습니다. 대기업과의 납품 계약을 따내면서 직원 수는 50명까지 늘어났고 공장도 자가 건물로 옮겨갔습니다. 김영수님은 새벽 5시에 출근해서 밤 10시에 퇴근하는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주말에도 공장에 나와서 기계를 점검하고 품질을 확인하는 것이 일상이었죠. 부인께서는 그런 남편을 원망하기도 했지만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며 묵묵히 뒷바라지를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10년, 20년이 지나면서 김영수님의 공장은 지역에서 제법 알려진 중견기업이 되었습니다. 직원 수는 100명을 넘어섰고 연매출은 200억 원에 달했습니다. 대기업 세 곳과 장기 계약을 맺고 있었고 기술력도 인정받아 새로운 부품 개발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김영수님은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맨손으로 시작해서 이만한 회사를 일군 것이 자랑스러웠고 무엇보다 아들에게 물려줄 든든한 유산을 만들었다는 생각에 뿌듯해했습니다. 김영수님의 아들 김민호 씨는 서울 명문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대기업에서 5년간 근무하며 경험을 쌓았죠. 김영수님은 아들이 대기업에서 배운 선진 경영기법을 가져와서 회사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2018년 김영수님이 70세가 되었을 때 정식으로 경영권을 아들에게 넘겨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갑자기 모든 것을 넘겨주지는 않았습니다. 1년간 함께 일하면서 점진적으로 권한을 이양해 나갔죠. 처음에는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김민호 씨는 아버지가 미처 신경 쓰지 못했던 부분들을 개선해 나갔습니다. 직원 복리후생을 늘리고 작업 환경을 개선했으며 새로운 관리 시스템도 도입했습니다. 김영수님은 아들의 능력에 감탄했고 이제 정말 안심하고 경영을 맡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019년부터는 완전히 은퇴하고 부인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2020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김민호 씨는 회사를 더 크게 키우고 싶어 했습니다. 기존의 안정적인 사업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려고 했죠. 전기차 부품 제조에 진출하기로 결정하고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새로운 공장을 짓고 최신 장비를 들여놓고 기술자들을 대거 채용했습니다. 투자 금액만 50억 원이 넘었습니다. 김영수님은 아들의 결정이 너무 성급하다고 생각했지만 이미 경영권을 넘겨준 상황에서 강하게 반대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저 아들을 믿고 지켜보기로 했죠. 하지만 김영수님의 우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전기차 시장은 생각보다 치열했고 기존 대기업들이 이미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새로 진출한 중소기업이 끼어들 틈이 거의 없었던 것이죠. 설상가상으로 코로나19가 터졌습니다.
자동차 산업 전체가 큰 타격을 받으면서 기존 납품 계약들도 축소되기 시작했습니다. 김민호 씨는 이런 상황에서도 전기차 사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투자를 했고 해외 시장 진출까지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신규 사업은 적자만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기존 사업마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2021년 들어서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자금 부족으로 직원들 급여 지급도 어려워졌고 협력업체들과의 관계도 악화되었습니다. 김민호 씨는 이때서야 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회사의 부채는 100억 원을 넘어섰고 매월 적자폭은 커져만 갔습니다. 김영수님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30년간 피땀 흘려 일궈낸 회사가 불과 3년 만에 이 지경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들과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오랫동안 함께 일해온 직원들을 위해서 뭔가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개인 재산을 털어서 회사에 자금을 투입했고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가며 회사를 살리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회사의 상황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김민호 씨는 여전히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고 무리한 투자와 확장을 계속하려고 했습니다. 부자 간의 갈등도 깊어졌습니다. 김영수님은 보수적으로 사업을 정리하자고 했지만 김민호 씨는 더 과감한 투자로 위기를 돌파하자고 주장했습니다. 2022년 결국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주력 거래처 중 한 곳이 계약을 해지했고 이를 계기로 다른 거래처들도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는 법정 관리에 들어갔고 직원 대부분이 해고되었습니다. 30년간 키워온 회사가 사실상 문을 닫게 된 것입니다. 김영수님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재산을 잃은 것이 아니라 평생의 보람과 자존심이 무너진 느낌이었습니다. 함께 일했던 직원들이 하나둘 떠나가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특히 20년, 30년 함께 한 직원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컸습니다. 아들과의 관계도 극도로 악화되었습니다.
김민호 씨는 아버지의 보수적인 경영 방식 때문에 회사가 경쟁력을 잃었다고 주장했고, 김영수님은 아들의 무모한 도전 정신 때문에 회사가 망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서로를 원망하고 비난하면서 대화마저 단절되었습니다. 경제적인 타격도 컸습니다. 회사를 살리려고 개인 재산을 모두 투입했던 김영수님은 노후자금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70대 중반의 나이에 다시 일자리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죠. 부인께서는 남편을 원망하기보다는 위로해 주셨지만 그 모습을 보는 것이 더욱 괴로웠습니다. 현재 김영수님은 작은 아파트에서 부인과 함께 살고 계십니다. 국민연금과 부인의 파트타임 일로 근근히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끔 옛 직원들이 안부를 묻기 위해 연락을 주기도 하는데 그럴 때마다 미안한 마음에 눈물이 난다고 하십니다. 김민호 씨는 현재 다른 회사에 취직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버지와는 연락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서로 자존심이 상한 상태에서 누가 먼저 연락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가족들이 중간에서 화해를 시도해보기도 했지만 아직까지는 성과가 없습니다. 김영수님은 이런 상황에서도 자신을 돌아보며 많은 것을 깨달았다고 하십니다. 회사를 키우는 것에만 몰두하느라 아들과 충분한 대화를 나누지 못했던 것, 아들의 능력을 과신했던 것, 그리고 경영권 이양 과정에서 충분한 준비와 교육을 하지 못했던 것들을 후회하고 계십니다. 또한 사업이라는 것이 얼마나 불확실하고 위험한 것인지를 새삼 깨달았다고 하십니다. 30년간 안정적으로 운영되던 회사도 몇 년 만에 무너질 수 있다는 현실을 뼈저리게 느꼈죠. 그리고 가족 간의 신뢰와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김영수님은 완전히 좌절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비록 늦은 나이지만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젊은 창업자들에게 컨설팅을 제공하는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또한 지역 상공회의소에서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며 후배 사업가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계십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아들과의 관계입니다.
김영수님은 아들을 용서하고 싶어 하시지만 아들 쪽에서 먼저 다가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손자를 통해서 간접적으로나마 소식을 주고받고 있다고 합니다. 손자가 할아버지와 아버지 사이를 중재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죠. 김영수님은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사업 승계는 단순히 소유권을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준비와 교육, 그리고 점진적인 과정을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가족 간의 소통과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도 강조하셨습니다. 특히 2세 경영자들에게는 아버지 세대가 쌓아올린 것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존중한 바탕 위에서 변화를 추구해야 한다고 조언하셨습니다. 무작정 새로운 것만 추구하다가는 기존의 좋은 것들까지 잃을 수 있다는 교훈을 주셨죠. 또한 나이 든 분들에게는 적절한 시기에 은퇴하되 완전히 손을 떼기보다는 조언자 역할을 계속해야 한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경험과 지혜는 하루아침에 쌓이는 것이 아니므로 이를 후세에 잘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김영수님은 힘든 상황에서도 가족의 소중함을 잊지 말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돈과 사업은 잃어도 다시 얻을 수 있지만 가족 간의 정은 한번 깨지면 회복하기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시면서요. 여러분, 김영수님의 사연을 들어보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30년간 성실하게 일궈낸 사업을 아들에게 물려주었지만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된 한 아버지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사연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사업 승계라는 것이 얼마나 신중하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능력 있는 자녀에게 경영권을 넘겨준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준비 기간과 교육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또한 급변하는 경영 환경에서는 무모한 도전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더욱 중요하다는 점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라고 생각합니다. 김영수님과 김민호 씨 부자가 서로의 입장을 좀 더 이해하고 소통했다면 이렇게 극단적인 결과까지는 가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서로 다른 세대의 경험과 가치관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김영수님의 현재 모습에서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시는 모습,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시는 모습에서 진정한 어른의 자세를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가족 사업을 하고 계시거나 사업 승계를 준비하고 계신다면 김영수님의 사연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셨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가족 간의 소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점진적이고 체계적인 승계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으셨을 것 같고요. 오늘 김영수님의 사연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